안녕하세요. 강화 16대 원주민 26년차 공인중개사 한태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부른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초지대교에서 한 6분 60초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버스길하고는 50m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몇몇 주택이 같이 옹기종기 모이는 동네가 되겠습니다. 텃밭이 앞에 널따랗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한없이 많습니다. 여기가 진입로입니다. 여길 따라서 한 50m 가면 버스길이 나오게 되겠으며 대모산이 보이고요. 저기 바다도, 광성보 바다도 조금 보입니다. 텃밭이 한 몇 평 될까요? 한 5, 60평 되고요. 모래를 뭐 농사하기가 피곤하신 모래를 많이 깔아 놓으셨네요. 그리고 요 옆에는 소나무가 몇몇 심어져 있고요. 과일나무도 몇몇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집 앞으로 가면은 <clears throat> 잔디밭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비닐하우스가 있는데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에 뒤에가 뚫려서 통풍이 잘 되므로 여름에도 자동차가 땀띠가 안 나는 구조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리고 장작이 많은데 솥이 하나 걸려 있고요. 그리고 요 양진역에는 장독간이 있습니다. 장독간이 있는데 항아리들이 옹기 많은 거하고 종기 크기로 옹기종기 모여서 봄 햇살을 잘 즐기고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기 때문에 아주 튼튼한 걸로 여겨지고요. 그리고 집 지은 지는 몇 년 됐나 생각이 안 나네요. 측면으로 가면은 여기가 공간이 옆에 있는데 이렇게 지붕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비 가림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저 끝까지 <laughs> 있습니다. 냉장고 같은 것도 있고요. 사다리나 장작 등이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clears throat> 테이블이 하나 있습니다. 들어가야 되는데 집에 <laughs> 항상 청소를 열심히 하셨다가 오늘만 좀 청소를 들으셨다고 청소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밖에서부터 찍는 겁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크에 올라서서요. 대문을 열면은 현관이 나오고요. 현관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커다란 게 늘씬하게 몸매를 뽐내고 있으며 들어가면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인데 참 넓은 편이네요. 요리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벽난로가 하나 있고요. 이거 시멘트 벽이기 때문에 좀 안정감은 있네요. 나무 주택에 나무 난로를 놓으면 좀 불안해 보였는데 좋아 보이고요. 이 앞에는 이렇게 거실 창이 커다란 거 있었는데 여기다 연계해 갖고 썬룸을 한 4평, 5평 정도 지으셨네요. 햇살 가득이 들어와서 여기서 놀이하면은 난로 안 펴도 아주 따뜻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건축 면적에 비해서는 아주 넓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방 했던 자리 같은데 주방에 여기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싱크대죠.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요 공간이 좁은 것이 아니라 또 오른쪽에 넓으면 요것도 추가로 달아놓은 거죠. 한없이 <laughs> 넓은 창고가 여기서 저 끝까지 있기 때문에 각종 냉장고, 뭐 식기 등을 놓기에, 식자재 등을 놓기에 아주 넉넉한 공간이 이렇게 여겨집니다. 공부상에는 집이 건물이 좀 작게 나와 있으나 아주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여기는 안방의 모습입니다. 침대가 있고요. 오래된 농이 있고요. 창문이 있고요. 뒤로 가면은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이 널찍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나가면은 또 거실 화장실이 또 깨끗하게 하얀 모습 있고요. 건너가면 건너방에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여기 베란다까지 이렇게 터놓고 쓰셔도 좀 공간이 드레스 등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서 여유가 있습니다. 이처럼 초지대교에서 가깝고요. 버스길에서 가깝고요. 텃밭 넓고요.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면서 사시면서 임으로 좀 썬룸이나 뒤에 창고나 다용도실이나 이렇게 시스템 난로 이렇게 벽을 뚫어 갖고 시스템 난로까지 해 놓으셔서 아주 몸만 오시면 대청소하시고 몸만 오시면 아주 훌륭한 물건에서 <clears throat> 재미난 인생을 사실 수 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여러분들 구경 오시길 바라며 이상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